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팔 일입니다. 오늘 집에 가는 날입니다. 어머니 아버님하고 같이 저기 공항버스 리무진 서비스 받으러 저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오사카역 앞에 있는, 어, 한큐 백화점 그쪽 스테이션입니다. 여기 한큐 삼 번 가이 이쪽에 있는 리무진 터미널에서 지금 천팔백 엔 주고 세 장 샀습니다. 좀 이따 떠나겠습니다. 어, 리무진 버스를 타고 이제 저기 앞에 있는 우리 호텔 바로 앞에 있는 리무진 터미널에서 버스 타고 가고 있습니다. 어머니 아버지 이렇게 있고 이제 마지, 마지막이니까 좀 섭섭하지. <laughs> 할 것도 많았었는데, 그지?
이제 떠납니다. 간사이공항.
예. 금세 가요. 금세 가요, 금세. 간사. 여기는 오사카. 차 안에선 금요일에. 오사카 항입니다. 여기서 부모님하고 저기 뭐야, 뭐죠? 그 무슨 이름도 까먹었네. 요트 타고 이게 항해하는 크루즈, 어, 투어가 있는데, 산타마리아, 산타마리아 호 타고서 하는 투어가 있는데, 그거 한번 해보고 싶었었는데 못했네요. 했으면 어저께 했어야 되는데. 음, 계획은 많은데 요번에 뭐 여러 가지 상황 봐가지고 좀 못한 게 좀 많아서 아쉬운데 다음에 또 있겠죠. 아, 이제 간사이 공항 들어갑니다. 육 박 칠 일 일정 잘 끝내고 이제 공항에서 비행기만 타면 됩니다.
오십 분 걸려서 우메다, 어, 터미널에서 간사이 공항으로 도착했습니다. 지금 열한 시 비행기인데 두 시간 반 전에 오픈하나 봐요. 그래서 여덟 시 삼십 분 네, 오픈되니까 그때까지 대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버님이 휠체어 서비스 신청해서 그거 이제 받고 사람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지만은 일단 휠체어는 타셔야 될 것 같아요. 간사이 공항 면세구역이 완전히 틀려졌는데 완전히 좋아졌어요. 옛날에 뭐 동네 마트였으면은 지금 백화점 필이 나는데요. 야, 이게 어, 작년까지 이 오사카, 아, 엑스포 때문에 바뀐다고 알고 있긴 했었지만 이게 공사해가지고 일 년 만에 이렇게 바뀌나? 와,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오케이. 저쪽 저거 타고 안 갔으면 좋겠는데 트램 타고 지금 아마 기분에는 타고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항상 몰라요. 계획이 없으니까. 아, 일단 가볼게요. 근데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놀랬습니다, 여기. 제스타 항공기가 이 삼십칠 번 게이트에서 보딩 타임이 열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열한 시 비행기로 이제 인천공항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어, 육 박 칠 일 동안, 어, 이 간사이 지역에서 교토 사 박, 오사카 이 박 여행 잘했고요. 그리고 건강하게 무사히 돌아가겠습니다. 간사이 공항 많이 바뀌었네. 근데 아, 물건값이 너무 비싸졌어요. 다사이 이십삼이 지금 구천 엔이면은 와, 너무 비싼데? 무사히 귀국했습니다. 이제 장기주차장 가가지고 차 가지고 어머니 아버지 픽업하고 이제 이쪽에서 식사하고 이제 집으로 가야죠.